형님, 오늘은 어디 운동할 거예요?
오늘은 저기 등, 등 운동.
등 운동?
어.
형 지금 몇 킬로죠?
구십칠 킬로그램.
<laughs> 구십칠 킬로그램. 형 혹시 풀업 돼요?
아이씨, 당연하지.
구십칠 킬로그램인데?
아니, 당연히 짬밥이 얼마나.
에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월의 갓대입니다. 자, 오늘은 풀업 강의를 간단하게 해볼까 하는데요. 그 저만의 풀업 방법, 이거는 정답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저는 이렇게 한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고, 왜 갓대는 풀업을 안 하냐, 그러면 갓대는 풀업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고 댓글이 많이 남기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이제 풀업하는 강의를 간단하게 찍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풀업 할 때 일단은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 대부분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은 상태에서 대부분 이제 하는 방법이 가슴을 뒤로 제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죠. 예. 이게 이제 기본적인 풀업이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하실 때 기본적인 풀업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좀 달라요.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매달려서 설명을 좀 할게요. 완전히 최대한 넓게 잡아요. 넓게 잡은 상태에서 lat pulldown 하듯이, 굉장히 포인트예요. lat pulldown 하듯이 그대로 가슴만 살짝만 들어주고 고개만 살짝 들어주고 그냥 그대로 lat pulldown 당기듯이 그냥 그대로 당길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빼면서 앞으로 빼주고 그대로 당겨주고 그대로 빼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그대로 당겼을 때 그냥 lat pulldown 하듯이, 우리가 lat pulldown 할 때는 대부분 보면 이렇게 가슴을 완전히 젖혀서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근데 대부분 풀업 할 때 보면은 가슴을 완전히 젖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진 않고요. 가슴을 살짝만 연 상태에서 고개도 이렇게 많이 안 젖게 살짝만 딱 그냥 lat pulldown 하듯이 그 상태로 팔꿈치를 그대로 수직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보내면서 광배근을 이렇게 쭉 뽑아줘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대부분 이제 풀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깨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죠. 어깨가 많이 아프다고 하는 이유가 어깨를 먼저 잡아서 그래요. 저도 예전에 풀업을 하다가 어깨 다친 적이 있어가지고, 이건 제 경험상이에요. 경험상인데 대부분 풀업을 하다가 잘못된 방식으로 풀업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풀업을 하죠.
형 한 번만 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붙잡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보면은 한 세 개, 네 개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열 개 넘어가서부터는 어거지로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동작은 제가 생각할 때 별로 좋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동작 빼고, 순수하게 빼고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가슴 열어주고 제끼진 않고 lat pulldown 당기듯이 그대로 당겼다가 그대로 어깨 그대로 끝까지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크게 어깨 손상은 많이 안 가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완벽하게 끝까지 다 내리지 마라. 완벽하게 끝까지 완전히 내리면 어깨가 뚝 빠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심 좀 해주시면은 어, 정말 괜찮은 풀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기존에 하는 풀업이 좀 힘들어요. 제가 지금 하는 게. 원래 평상시 잡는 것보다 좀 넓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lat pulldown 당기는, 당기는 방식으로 그대로 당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대부분 지금 제가 하는 풀업 방식은 그립이 넓기 때문에 이제 바깥쪽이나 이제 상부 쪽으로 많이 먹어요. 네, 그래서 밑, 이제 등이 상중하로 나뉘면은 이제 대부분 여기 뒤에 상부 쪽에 느낌이 많이 오거든요. 등 움직임을 보시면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조금만 빨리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게 솔직히 하부 쪽에도 약간은 느낌이 오지만 좀 제가 이제 운동을 해본 결과 상부하고 중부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상부가 좀 약하신, 상부하고 중부가 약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풀업을 하나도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방법이 뭐 사람들마다 개개인에 다 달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지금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그럼 제가 발판으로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만약에 이제 좀 닿이는 데가 있으면은 일단은 점프를 해서 올라간 상태에서 최대한 버티는 거. 점프를 해서 올라가서 버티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 매달려서 한 개도 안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턱걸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먼저 쓰던지 아니면 이제 다리로 살짝 받쳐서 올라가는 그런 방식을 좀 많이 회원들한테 가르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런 방식을 많이 가르쳐가지고 회원들이 이득을 보신 분들도 꽤나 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방법이 아니고 우리 그 헬스장에 좋은 기구가 있다, 대부분 보면은 어시스트 머신 있잖아요. 예. 풀업 어시스트 머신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조금 조금씩 무게를 줄여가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발판을 한번 두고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면은 이제 제가 지금 키가 작아가지고 예, 발판을 두고 대부분 이제 이렇게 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게 하나도 못 올라가시는 분들, 그러면 여기서 점프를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갔다, 하나, 둘. 이러면은 버티는 힘도 생길 뿐더러 이제 당기는 힘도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는데 회원한테 시킬 때는 한 개도 못하는 사람 뭐 스무 개씩 시킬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 일곱 개 내지 여덟 개 점프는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버티는 식으로 이렇게 훈련을 가르쳐가지고 한 네 세트에서 한 혹은 다섯 세트. 근데 그거는 제가 있을 때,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많이 가르쳤고, 또 약간 다른 방식으로 가르친다면 지금 그게 없는데 저는 밴드식으로, 예, 고무밴드를 감아서 다리를 끼운 상태에서 턱걸이도 많이 시켰어요. 요거는 턱걸이 조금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제 탄력이 좀 강한 걸로 운동을 하시면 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예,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제 턱걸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제 이거는 정답은 아니고요. 제가 가르치는 방식, 그리고 제가 저도 턱걸이 한 개도 못했었어요. 여러분들이 예, 뭐 믿거나 말거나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옛날에 백 킬로그램가 넘었었고 그때는 턱걸이를 한 개도 못했었는데 이런 방식으로 많이 극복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You're always stuck in my head, you know I can't forget it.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I try to move on, but you're the one that I dream about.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I sit alone in my room, drawing up pictures of blue skies. We've been apart for so